대한민국 테니스계에 이런분이 계서서 다행입니다. 라는 댓글을 미국에 계시는 테니스 선수로 활동하는 분이 남겨주셨습니다. 여기서 이런 분은 누구를 말하는지, 그리고 왜 다행이라고 하는지 알려드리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두면 도움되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테니스 스트링 1, 스트링의 개념과 인식이라고 하는 영상을 보고 미국에서 테니스 선수로 활동하는 한 분이 오늘 오전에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입니다. 조회수가 6,000건이 넘었고요. 댓글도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이분이 남겨준 댓글을 정확하게 보면요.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을 선생님께서 대신 시원하게 해주시는군요. 저는 미국에서 테니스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 말은 절대 안 믿고요. 대한민국에 이런분이 계서서 다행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죠. 여기서 이런 분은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저를 말하는 것이고요. 다행이라는 말은 이 영상에서 언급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알리고 있는 그런 사람이 한국에 있어서 다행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댓글을 이렇게 남겼죠. 간만에 이렇게 공감이 형성되는 분을 알게 되어서 기쁘네요. 정말 희박하게 극소수의 사람들만 저와 같은 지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테니스가 발전이 안 된다고 해도 말을 안 듣습니다. 어쩔 수 없지만 저 혼자라도 계속 올바른 현대 테니스 정보를 제공하면서 계몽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확한 인식을 하는 분을 만나서 아주 반갑습니다. 라고 했고요. 누구나 틀릴 수 있습니다. 틀린 정보를 그것이 맞다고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틀렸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도 바꾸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올바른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해외 테니스 연수를 매년 나가는 것이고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 영상에서 말하는 대로 테니스를 알고 하는 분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테니스를 지도한다는 사람들부터 테니스 사업을 하고 있다는 사람들은 물론 이름만 말하면 누군지 아는 가슴에 태극기를 달았다는 사람도 엉뚱한 소리, 헛소리를 합니다. 이 댓글을 단 미국에 사시는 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시청자분 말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 말은 절대 안 믿고요 라고 하는 이분의 댓글에 남긴 사례를 저는 매일 겪고 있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를 방문하는 일반 동호인은 물론 테니스 샵 운영자, 지도자, 선수, 선수 학부모에 이르기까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또 이런 상황을 대세라는 이유로 제가 하는 말은 진짜 말 그대로 귀뚱으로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저를 오히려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심지어 폄하나 욕까지 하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미국, 유럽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까운 일본에만 가도 대한민국 테니스가 하고 있고 알고 있는 그런 정보인식과 개념은 없습니다. 저희 테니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테니스고 여러분의 선수고 여러분 선수의 테니스고 여러분 자녀의 테니스입니다. 어떻게 해야 테니스가 발전하고 달라지는지 신중하게 생각해 볼 때입니다. 이 테니스 스트링 인식과 개념의 영상에 댓글을 단 다른 분은 제가 언급했던 내용을 다른 스포츠, 배드민턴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고 그 경험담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이분 말씀처럼 저텐션일수록 힘없이 멀리 나가고 고텐션일수록 자기 힘으로 파워 컨트롤이 가능하지요. 대부분 반대로 알아요. 반대로 알거든요. 아직도 텐션이 낮아야지 컨트롤이 잘 되고 스핀 잘 걸린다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라켓 세팅해주고 라켓 팔고 줄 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그러죠. 이거를 배드민턴 치면서 배웠네요. 배드민턴은 사람 스타일마다 줄 장력을 다르게 치거든요. 장력 48 이거 사라져야 해요. 고수일수록 고텐션 트는 게 유리해요. 왜냐하면 고텐션은 약하게 치면 약하게, 세게 치면 더 잘 나가거든요. 세게 나가거든요. 이분 정확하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만곡 텐션 48 이거 없어져야 된다는 말에 공감하시고 고텐션이 유리하다는 핵심을 꿰뚫는 판단. 이것이 한국 테니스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뭐 여기는 여러 가지 또 이해가 있지만 기본 개념 자체의 방향성이 틀렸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앞에서 한 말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저희 테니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테니스고 여러분 선수의 테니스고 여러분 자녀의 테니스입니다. 어떻게 해야 테니스가 발전하고 달라지는지 신중하게 생각해 볼 때입니다. 어떤 테니스가 발전하는 테니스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대한민국 전체의 테니스 장비를 관리할 수도 없고 줄을 다 매줄 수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테니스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빠른 시간 안에 바뀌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다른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격하게 공감되는 의견을 남겨주신 분이 있어서 이 내용을 오늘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직도 기존에 알려진 게 아니구나 라는 빠른 판단을 하고 지금과는 다른 행동을 해야 테니스가 달라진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사랑하고 강력 추천하는 도네이 라켓에 적용되는 스트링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두면 도움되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테니스가 세계 최고의 정상에 오를 때까지 더욱더 공부하고 노력하고 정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테니스.